그때 웃으면서 끝나. 어. 어때요? 재밌을 것 같아요? 그리고 제가요 이번에 미드소마를 봤어요. 이게 되게 고어물이라고 하고 완전 이게 엄청 징그럽대요. 제가 징그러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약간 스트레스를 징그러운 걸 보고 푸는 그런 변태적인 <laughs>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. 근데 미드소마 이거 되게 보신 분 안 보셨어요? 네, 봤는데 아, 짜증나 죽을 뻔했어. 생각보다 내 기준 별로 잔인하지 않았어요. 물론 사람이 이렇게 절벽에서 떨어져서 바위에 머리가 부딪혀서 내용물을 보기는 했지만 내 기준 별로 <laughs> 징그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. 여러분 이게 뭐냐면 미드가 무슨 뜻이게요? Middle, middle. 그게 뭐예요? 미들? 그 중간이라는 거니까 한창. 이 소마가 서머래요. 서머. 자, 요거 한여름이란 뜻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이거 합성어예요, 파생어예요? 여러분 이게 원 여름이에요, 원? 실질적 의미가 있어요? 없잖아요. 이게 한창이라는 의미를 더하는 접두사예요. 그래서 요거는 파생어예요, 파생어. 자, 얘 발음 어떻게 되게요? 한 여름. <laughs> 요 요런 의미예요. 미드소마, 미드소마. 거기에 되게 시골 마을에 부족의 느낌인데 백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요 보면은 칠십이 살이 되면 칠십이 살이 되면은 자살해야 돼. 노인이 알아서. 고립이 됐던 그런 마을이어가지고 그 풍습이 그대로 있는 거야. 그 노인 두 명이 자살하는 게 딱 나오는데 그게 진짜 적나라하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약간 내가 봤는데 내가 너무 고어물의 그 전문가라 <laughs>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있잖아요. 뭔가 리얼리티가 안 살고 약간 모형의 느낌이 너무 나가지고 좀 짜증나는 거야. 씨, 뭐야 막 이러. <laughs> 놀러 간 거거든, 대학생들끼리. 근데 이 부족이 너무 미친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자친구랑 도망을 치려고 했던 커플이 있었어. 자, 공포 영화의 첫 번째 원칙. 커플은 제일 먼저 죽는다. 이 원칙 있잖아요. 지금 남자애가 이제 여자애를 끌고 이제 도망치려고 하다가 잡히고 걔가 갑자기 안 보이는 거예요. 그 배우가. 가지고 죽었겠네 이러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진짜 끔찍하게 죽어 있었어. 어떻게 죽었냐면 혹시 십구 아래이신 인강 들으시는 분들은 끄세요. <laughs> 아니 이걸 이렇게 넘기세요. 알겠죠? 걸어놓는 거야. 사람을 이렇게 걸어놔요. 야! 갈비뼈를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폐를 이렇게 걸어놓는 거야. 그렇게 죽어 있더라고요. 그걸 보고 하나도 안 무서웠어. 너무 모형 느낌이 나가지고 무서워요? 어떡해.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노잼, 노잼이었다고. 응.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되게 막 불우한 삶을 살고 있었던 여자애가 있었거든요. 거기에 동화돼서 그 여자가 나중에 자기 남자친구를 죽이거든요. 그때 웃으면서 끝나. 응. 어때요? 재밌을 것 같아요? 내가 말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긴 하다. 어, 재밌는 것 같네? 또 생각을 해보니까. <laughs> 어, 여러분 시험 끝나고 재밌는 거 나중에 보실 때 요거 한번 보세요. 알겠죠? 어, 요거 미드소마. 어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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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주려는 거였어 사실은. 니은 첨가? 이렇게 <laughs> 알려주려고. <laughs> 됐죠? 어.